답답할 때가 있다. 시간에 쫓기는데 앞차는 느릿느릿, 옆차도 꾸물꾸물, 그러다 신호 걸리고 애타는 정지기간, 불타는 빨간 마음, 마감 기한에 옥죄는데 진도는 안 나가고 머릿속은 멍하다. 배가 고픈데 식사 시간은 한참 전이다. 글을 쓰려는데 펜만 만지작거린다. 상대방 말귀가 어둡거나 내 말귀가 흐려질 때도 터져나갈 듯한 출퇴근 지하철도 그렇다. 순간의 감정에 휩싸여 말과 행동이 불쑥 튀어나오기도 한다. 그야말로 답답한 순간들이다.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한다. 아니, 지금 이 길도 꽉 막혔는데 돌아가라면 더 오래 걸리는 거 아냐? 조바심이 솟구치고 감질이 간질간질 애를 태운다. 지금 돌아가면 골로 가는 건 아닐까? 손에 쥔 것이, 발로 디딘 것이 아까워 움직이지 못하고 앞만 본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돌아가도 될까? 급할수록 돌아가라. 물리적 뜻만 있는 건 아닌 듯하다. 10km 거리를 100, 200km 애워갈까? 그보다는 태도에 대한 의미가 아닐까? 당장 눈앞의 대상에 빠져 허둥대지 않고 숨 한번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기, 사방으로 방방 뛰는 마음을 붙잡아 가슴 위에 살며시 올려두기, 어쩔 수 없는 건 내려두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뜻 모으기, 이런 게 아닐까 싶다. 글쓰기가 그렇다. 글을 쓰다 보면 산들바람 불듯 잘 써지는 것 같은 날도 있고 진흙탕을 걷듯 잘 안 써지는 것 같다고 하고 싶은 날도 있다. 내가 글을 쓰는데 글 쓰는 주체가 내가 아닌 듯한 다른 이의 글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. 글이 쉽게 나오든 아니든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고 한 글자 한 줄씩 쓰는 자체가 중요하다. 오늘 아침 일어날 수 있음이 당연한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 않다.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? 누구도 자기 여생을 정확히 알 수는 없다. 언젠가 생의 끝이 있지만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는 불확실한 확정. 전체 속 부분에 담긴 불확정성 원리. 기다림이 평화로울 수 있다면 급할수록 서두르지 않고 여유 있는 태도로 돌아갈 수 있겠다. 표면적 시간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시계에 초점을 맞출 수 있기를, 무엇보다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지 않기를 바라며 자신을 자신 있게 세워보자.